그러면은 일단 어차피 처치 cave만 남았고 사람 한 명밖에 없으니까
네.
처치 cave 가서 띵동 한번 제가 해보고 올게요.
네.
개이 새끼들이.
이게 공룡 max 뜨니까 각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안 되죠, max 뜨면은.
그래서 인사이딩 난 거예요.
에?
그래서 인사이딩 난 것 같아요.
좀 너무 너무한 거 아닌가.
이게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띵동 할 수 있는 거리가 안 나오는데요? 토대가?
아, 뭐 있어요? 화면 공유 좀 해줄 수 있어요?
화공 전 안 됩니다.
네.
수도관 깨야겠다, 이 개자식들.
오케이.
뭐야, 누가 이미 깼잖아. 이런. 뭘 깨줘지? 뭘 깨서 띵동을 해줄까?
토대, 토대. 맥 갖다가 토대 막 쓱, 쓱, 쓱.
토대가 그렇게 안 돼 있어요. 깰 수 있는 토대가 없음.
바로 앞에 터렛 있어요?
예, 절벽 토대 깨러 가야겠다. 띵동 해야지.
띵동, 띵동,
띵동. 아씨, 탄약 부족. 띵동.
띵동.
띵동, 나오세요. 띵동.
로그 볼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혹시?
에이.
<laughs>
나오세요.
안 나오면 쳐들어갑니다.
씨발, 독수리가 쳐나오고 있어. 진짜 안 나오면 진짜 쳐들어갑니다. 거짓말 아니, 진짜로 쳐들어가요. 나오세요. 텔포 있는데 왜 안 텔포 탔어요?
오, 탔네?
이게 뭐야, 이거 방금 TOT님이 탔어요?
아니, 아니, 안 탔어요, 저.
어? 텔포 소리 났는데?
그러니까.
뭐지? 근데 왜 사람이 안 보이지? 뭐지? 근데 TOT님은 텔포 탄지 어떻게 알아요?
그냥, 그 뭐야, 부스님 거 소리 들리던데.
그럼 저 테크 총 쏘는 소리도 들려요?
아니, 그것까지는 안 들렸어요.
그럴리가. 그럼 누가 보스를 간 건가? 혼자?
설마?
아, 근데 테크 텔포를 탄 모션도 안 보였어요, 심지어.
어?
띵동 <laughs> 띵동 벨지다 이 개새끼야.
너무. 오!
있었네.
아, 있었네.
아, 이걸 몰랐네.
음,
아, 까비 아깝소.
값싸네. 뭐, 그래도 2대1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 멍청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양궁 쏜다, 양궁 쏜다.
아, 있어요?
아, 있어, 있어.
진짜, 진짜 제 각본이 많네.
쏜다, 쏜다. 양궁 쏘고 있네, 나한테. 야, 근데
어떻게
골렘에?
양궁을 쏘냐?
대단하다 진짜. 골렘에 쏘는 거.
야, 야, 골렘 피가 아직도 하나도 안 달았다. 1도 안 달았다, 야.
근데 뭐
3일
쏴, 쏴, 마.
저격이 없어서 뭘 못함.
뺄까요, 일단?
저격이 없는 게 아니라 그게 없어서. 아니, 골렘 그냥 총알 빼세요. 총알 빼세요, 골렘으로.
얘네, 뭐, 털에 꺼는 것 같은데?
안 보여요, 그냥.
안 쏘는데, 지금?
생존자로 해놓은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켜져 있어요, 켜져 있어요.
왜 안 쏘지?
어디서 뭘 하는지를 안 보인다, 그냥. 더 들어가 보세요, 조금.
나한테 테크 소총 쏜다, 이제.
어쩔 건
<laughs>
어디서 잡히는데 뭐가? 이건 테크 포탑이고, 왼쪽에 있는 거는.
아, 테크보다 라즘으로 해놓은 것 같은데, 지금?
렉스 들어가야 되나, 이거? 아이씨.
그래서 들어가면 돼요.
지금 여기 거의 TP에 붙었는데 지금 쏘는데? 아주 어리석은 판단.
아우, 안 보여가지고 못 쏘겠다. 이거. TP 막고 있나요? 아유, 발전기 막고 있네.
약간 아래로.
금고 막고 있네. 이제 TP 맞겠다.
여기.
얘도 모래 폭풍 때문에 저격질을 못하나 보다. 깨졌나? 아닌가?
아직 안 깨졌어요. 어, 깨졌다. TP 깨졌다.
음,
깨졌어요. 오케이. 발전기 보여요?
발전기는 안 보여요. TP 잔해 때문에.
집안 문제인데? 이게 맞나?
이야, 렉스한테 제트밤을? 너무 무섭다, 나.
안 보여서 뭘 쏠 수도 없네 그냥.
잘 맞는다. 아, 나이스.
깨졌나? 안 쏘는데 더 이상? 아니 왜 자꾸 제트밤 던져 렉스한테.
너한테 쏘긴 쏘는데.
헤비니까 뺄 수 있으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어, 번개 와이번.
확인 확인. 와, 락골렘한테 번개 와이번을? 골렘에 번개 와이번 데미지 안 들어가. 미안한데 왜 그러는 거야 너 도대체.
야, 피 이제 4만 달았어, 마. 26만 중에 22만이야.
와, 골렘 그냥 번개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너 게임 이해도 부족으로 그냥 신고함.
<laughs>
어, 혼나야지, 혼나야지.
아, 근데 모래폭풍 때문에 안 보인다.
아, 입 털고 싶. 존나. 아, so hard. So hard.
모래폭풍 끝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해도 괜찮을 것
코딩한다.
같아. 코딩했다.
아, 포딩한 건 보이는데 얘가 어디 있는지가 안 보인다.
야, 양궁을 쏘네, 나한테.
진짜 못한다 너.
어, 끝났다.
야, 뒤졌다, 나. 앞에 이거 난간 부숴야 되겠는데? 아, 여기 금고 뒤에 있네.
아, 어,
안 가? 안 가, 이 새끼야? 발전기가 하나가 아닌 것 같은데?
왜 안 맞아?
어, 날아다니면서 이제 나한테 막 쏜다. 테크서 좀 쏘네.
확인 확인 확인. 오늘 태풍인가?
시, 어, 아, 비와요.
아, 나 기수 맞추려고?
비와요. 오늘 비 와요.
이거 그냥 테크렉스 두 마리면은 그냥 아작 날 것 같은데?
아, 왜 자꾸 터렛 맞지? 어디서?
여기서 맞는.
쟤 먼저 한번 따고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앞에 이거,
쟤 먼저 따고 가죠, 저격으로. 아유, 고도가 높아져서 그렇구나.
안녕?
아, 이거 맞췄는데, 이씨.
이게 어디 있어요?
왼쪽 위에요.
아, 확인.
여긴 아직 건재하구만. 다른 면은.
표티님 보여주세요. 저는 저격 워낙 못해가지고 자신이 없네요.
잠깐만요.
아니, 강도.
<laughs> 씨발 어떻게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어. 족같은 게임.